안녕하세요. 주식애소리의 애솔입니다. 네, 오월 사 주차가 시작이 됐고요. 오늘 진영과 나라셀라의 청약이 진행이 됐습니다. 전체적으로 조금 조용한 분위기였는데 우선 진영부터 일 일차 데이터 같이 살펴보시죠. 일 일차에는 만 오천백구십팔 건이 참여했습니다. 역시나 하이투자증권은 계좌가 많지 않은 듯하네요. 진영이 별로라서라기보다는요, 계좌 수가 좀 적은 영향으로 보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증거금은 약 육백억 원 정도가 유입이 되면서 일 일차를 마무리 지었어요. 자, 일 일차의 건수가 비슷했던 공모주를 찾아보면 에스바이오메딕스, 지아이이노베이션, 이노진, 제이오 정도가 있는데요. 이 중에서 에스바이오메딕스와 지아이이노베이션 그리고 제이오는 수요 예측 결과가 좋지 않아서 의견이 조금 분분하게 갈렸던 종목들이고, 반면에 이노진은 모두가 좀 좋게 봤음에도 불구하고 아이비케이 투자증권의 계좌수가 많지 않아서 청약 건수가 적었던, 그래서 진영과 가장 비슷한 케이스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진영은 주당 단가가 굉장히 낮은 편임에도 불구하고 이 중에서 일 일차 증거금 규모는 가장 큰 것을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즉, 다른 종목들 대비해서 비례까지 참여한 사람들이 많았다. 참여한 사람들은 어느 정도 확신을 가지고 참여한 사람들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내일은 청약 건수가 얼마나 증가할까? 앞에서 봤던 종목들은 이 일차에 보통 팔만 건에서 팔만 오천 건 사이에서 마무리를 지었더라고요. 그래서 진영 팔만 건 정도로 우선 잡아봤고요. 그렇다면 균등 수량은 육 점 육사 주 정도가 되겠습니다. 여섯 주 또는 일곱 주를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균등만 받는 것도 꽤 의미가 있다고 보거든요. 여섯 주를 받아서 백 퍼센트 올라준다면 삼만 원 수익인 거니까. 그래도 진영은 조건상 백 퍼센트 이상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수익금으로는 치킨에다가 사이드 메뉴까지 아주 두둑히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이번에는 증거금 규모를 한번 예상을 해보죠. 제가 청약 한도가 좀 진영과 비슷했던 종목들을 찾아봤는데요. 모니터랩, 엘비인베스트먼트, 샌즈랩 정도가 있거든요. 근데 진영은 모니터랩이나 샌즈랩에 비해서는 청약 건수가 훨씬 낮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최종 증거금 이 점 오조 원 정도로 낮춰서 잡아봤습니다. 자, 그러면 비례 경쟁률은 천팔백팔십이 대 일로 계산이 되고요. 이때 비례 한 주를 안정적으로 받기 위한 청약 증거금은 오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이천 주 청약했을 때. 네, 그리고 예상 경쟁률 토대로 오사육입 적용 주식수 한번 계산을 해봤는데요. 이번 진영 청약 시의 약간의 문제점이라고 하면 만주 초과부터는 청약 단위가 오천 주씩 벌어진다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비례 다섯 주 정도까지는 잘 가다가 비례 여섯 주에서 필요한 증거금 규모가 확 커지는 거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청약 자금을 활용하는 데 조금 효율이 떨어질 가능성은 있겠습니다. 자, 쭉쭉쭉 더 계산을 해보면 비례 열세 주는 이만 오천 주, 비례 열여섯 주는 삼만 주, 비례 열여덟 주는 삼만 오천 주, 비례 스물한 주는 사만 주 요렇게 계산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일억 청약 시에는 비례 스물한 주를 예상을 하고 있고요. 십만 육천이백오십 주 풀 청약 시에는 비례 쉰여섯 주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기대 수익금 다시 계산해 볼게요. 일억 원으로 사만 주를 청약했다고 가정을 하면 균등 여섯 주에 비례 스물한 주, 총 스물일곱 주에서 배정 금액은 십삼만 오천 원. 그렇다면 더블 가주면 십삼만 오천 원을 벌 수 있는 거고요. 수수료 차감하기 전에. 그리고 따상을 찍게 된다면 이십일만 육천 원 수익을 올릴 수가 있겠습니다. 저는 백 퍼센트 이상을 기대는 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좀 매력적인 공모주가 될 수 있겠다 싶어요. 그리고 혹시나 일억을 전부 다 대출을 받아서 청약을 한다고 해도요. 일억에 대한 육 점 오 퍼센트 이틀치 이자는 삼만 육천 원 정도가 되거든요. 그렇다면 대출 이자 대비해서도 꽤 남길 수 있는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 우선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혹시 또 내일 갑자기 몰리면서 예상보다 경쟁률이 많이 높아질 수가 있으니까요. 오후에 같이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네, 넘어가서 나라셀라는 간단히 마감 현황만 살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일차에 총 팔백구십팔 건이 들어왔어요. 천 건이 채 안 되더라고요. 제가 잘못 본 건가 몇 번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증거금도 십사억 원 정도 선에서 일 일차 마감이 된 거예요. 지금 유진투자증권의 비례 경쟁률은 영, 영 대 일에 계속해서 머무르고 있고 신영도 일 대 일을 넘기지 못하면서 마쳤습니다. 굉장히 저조해요. 이십삼 년 최저치를 기록한 건데 보시면 오브젠이 일 일차에 천이백삼십일 건이 유입이 됐었거든요. 증거금도 십일억 원에 그쳤었고요. 네, 그래서 과연 나라셀라가 오브젠이 될 것인가 아니면 씨유박스나 토마토 시스템처럼 별 볼 일이 없을 것인가 저도 궁금합니다. 그래도 그나마 단독 상장 일정으로 바뀌면서 유통물량 측면에서의 기대감은 약간 살아난 상황이기는 한데 아무래도 많은 사람들이 이 회사의 공모가가 회사의 가치를 적당히 잘 담고 있지 않다고 판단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장단점 다시 한번 파악해보고 최종 판단하시면 되겠고요. 일 일차 마감 데이터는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내일 오후에 다시 만나요.